요즘 교실 풍경도 참 많이 바뀌었습니다. 칠판 가득 판서를 하던 과거의 수업 방식은 이제 옛말이 되었죠. 컴퓨터와 티비, 프로젝션 등을 활용한 멀티미디어 수업은 학생들의 흥미를 유발하고 수업의 집중도를 높여줍니다. 그러나 행정 업무 등으로 연구 시간이 절대 부족한 우리 선생님들에게 멀티미디어 수업 준비는 또 하나의 짐일 수밖에 없습니다. 쉽고 편리한 멀티미디어 수업, DoClass가 선생님들의 고민을 해결해드립니다.
DoClass는 디지털 멀티미디어 컨텐츠의 국가대표, 두산동아가 개발한 웹 기반의 수업 지원 시스템입니다. 교과서 내용을 분석하여 수업 흐름에 따른 최적화된 컨텐츠를 제공하니 수업에 곧바로 활용 가능할 뿐 아니라 복잡한 선택이나 기능 설정 없이 간단한 마우스 클릭만으로 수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두클래스의 가장 큰 매력, 그것은 선생님 개개인이 선택할 수 있는 수업 모델을 제공한다는 점이죠.
두클래스는 학교 상황, 학생들의 학습 수준, 선생님의 의도에 따라 표준형과 맞춤형 중 원하는 수업 모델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수업을 위해 다른 자료가 더 필요할 경우 나의 교과서 서비스를 통해 손수 만드신 자료들과 두산동아의 추가 컨텐츠를 조합하여 선생님 본인만의 수업 모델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 두클래스는 국내 최대인 스물여섯 개의 사전을 활용한 강력한 검색 기능을 제공합니다.
어떠세요? 이제 수업 준비는 보다 간편해지고 진행은 더욱 알차지겠죠?
수업과 연구에 필요한 문서 자료들을 제공하는 수업 보조 자료부터 두산동아의 모든 문제집을 데이터베이스화한 수준 높은 문제은행, 창의적 체험활동, 진로지도, 인성교육을 위한 범교과 활용 자료와 교육 입시계의 최신 정보까지. 두클래스는 언제나 선생님 곁에 있습니다.
두산동아가 선보이는 최고의 멀티미디어 수업 지원 시스템. 두클래스의 주인은 바로 선생님입니다. 선생님들의 꾸준한 관심과 응원이 즐거운 수업, 행복한 교실을 완성할 것입니다.
일 등 선생님의 특권, 오늘부터 두클래스입니다.